자, 어, 어, 자리 하시고, 어. 이 경기 있잖아, 키움 엘지. 어? 어, 이게 돔구장이야, 돔구장. 어, 돔구장이라, 음. 아, 방장이 키움 엘지는 원래 안 가려고 했어. 어. 근데 돔구장이라, 어, 이게 지금 구 점 오가 두 배, 두 배당이, 두 배당이, 한 두 배 되, 두 배 되거든? 어, 일 점 구삼 배? 음. 그래서, 어, 오버, 어, 오버, 어, 음, 좋아 보인다. 음. 뭐 어제 뭐, 뭐 키움이 뻘쩍거리 했다 쳐도 선발이 워낙, 어, 배팅볼, 배팅볼들이라, 음. 일단은, 어, 단폴로에, 어, 단폴로 방장은, 어, 키움 경기 구 점 오 오버, 어, 이십 공 갑니다. 예? 어, 아시겠죠? 어, 참고, 참고들 하세요. 어, 이거는, 어, 저기 표는 나갔고, 그 패키장님들 이거 참고하세요. 아시겠죠? 어, 어, 따로, 따로 표는 안 나갈 거고, 어, 주력, 주력이랑 지금 부조, 아니, 일화 주력 두 개, 그리고 구, 국야 주력 두 개 갔잖아요. 어, 그리고 이거, 이거는 단폴로 가자고. 패키지형님들 아시겠죠? 어, 그러면 무료 이용자도 뭐 갈 사람들은, 어, 자, 무료 이용자 갈 사람들은, 어, 한 상품만 가세요. 예, 상품만. 어. 자, 그러면, 어, 이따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저기 뭐야, 분석하다가, 어, 갑자기 키움 경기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보니까 돔구장이야. <laughs> 그래서, 어, 자, 그러면, 어, 이따 뵙겠습니다. 예? 음.